충청남도 서천 동백나무 군락지를 가던 길이었습니다. 외진 곳이라 큰맘 먹고 처음 방문하던 길입니다. 가던 길에 아펜젤러 기념관 간판이 보였습니다. 순간 뭔가 기억이 가물가물가물 하더군요. 생각해보니까 최초의 신교육기관인 배재학당과 최초의 개신교 교회인 정동교회를 설립한 사람입니다. 한국 근대화의 문을 연 외국인이죠. 아펜젤러 선교사 순직 기념관이 왜 이곳에 있을까? 아펜젤러 선교사는 천구백이 년 유월 십일일에 목포에서 열리는 성서 번역회에 가던 도중에 이곳 인근 어청도에서 배가 난파하여 순직하였다고 합니다. 어청도가 가장 가까운 산 정상에 순직 기념관을 건립하였다고 합니다. 산 능선길을 따라가다 보면 두 개의 건물이 보입니다. 어, 이 두 개의 건물 중 왼쪽은 가우처 홀이라고 하더군요. 가우처는 아시아 지역의 교육, 의료 관련해서 어, 재정을 담당한 선교사라고 합니다. 오른쪽이 아펜젤러 순직 기념관이 되겠습니다. 옥상에 설치된 망원경으로 순직한 어청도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순직 기념관 입구로 가겠습니다. 입구에는 조각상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습니다. 조각가 김태덕 작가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아펜젤러 순직기념관 문이 잠겨 있네요. 어, 당황하지 마세요. 출입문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관람 요청을 하면 어, 허락하여 줍니다. 바로 옆에 있는 동백정 교회에서 어, 기념관을 관리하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은 마량진 항구에서 올려다본 모습입니다. 왼쪽 십자가 건물은 동백정 교회가 되겠죠. 그 오른쪽에 순직기념관은 선교사가 타고 가던 난파선 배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진짜 배 모양으로 건축이 되어 있죠.
일 층 로비의 모습입니다. 일 층 전시장 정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일 층 복도 쪽에는 방문 소감을 벽에 붙이는 게시판이 비치되어 있답니다. 일 층 전시장에서 입구를 바라본 모습입니다. 함께 순직한 교인들에 관련된 자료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난파선 모형은 마량진 항구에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지하로 내려갑니다. 지하 전시장이 주 전시장이 되겠습니다. 가운데 부분에는 아펜젤러 선교사의 전시물이 비치되어 있고요. 옆에는 선교사가 순직한 배의 모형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생전에 죽으면 조선 땅에 묻어라 했다는 이야기가 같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벽은 배의 선실과 같은 모형입니다. 어, 양쪽에 마주보는 벽은 한국에 온 팔백 명의 선교사를 소개하는 프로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제 바로 아래 마을인 마량진에 가보겠습니다. 최초의 성경 전래 기념관이 있답니다. 어, 놀랍죠? 최초의 성경 전래 기념관 건물입니다. 또 방파제에 가면 벽화를 보세요. 성경 전래 기념 그림으로 전혀 알지 못한 역사의 현장입니다. 이곳이 최초 성경 전래지라고 합니다. 다음 편에 이곳 역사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